여러분 안녕하세요. 막내CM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새 시험기간이라서 회사에서 남아서 공부를 하고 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야무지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있나요? 아, 어, 눈을 마구니가 꼈나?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안 돼! 이러면 안 되겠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해. 여러분, 시험기간 졸릴 때 공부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아시겠죠? 시험기간 졸릴 땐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공부 목표를 정해두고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자동사냥 켜두고 목표치 다하면 던전 한번 가주고 공부하다가 졸릴 땐 한 번씩 퀘스트 깨주고 공부하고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 공부하고 게임하고.